제사는 조상을 기리고 후손의 번영을 기원하는 중요한 한국 전통 문화의 의식으로 술잔을 돌리는 행위가 조상에 대한 정성을 상징해요. 제사에서 술잔은 항상 시계 방향으로 돌리며 이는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의미를 담고 있죠. 제사 술잔 돌리는 기본적 절차에는 초헌례, 아헌례, 종헌례가 있고 각각 조상에게 술을 올리는 중요한 단계예요. 제사 방법은 지역이나 가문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으니 반드시 어르신에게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술잔을 돌릴 땐 신중하게 다루고 속도와 태도에 유의하면서 조상에 대한 존경을 담아야 해요. 제사는 깊은 의미가 있으니 다음 제사는 더욱 정성스럽게 준비해보세요. 술잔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건 자연의 순리를 상징하고 조화로운 기운을 전달하기 위한 전통적인 믿음이 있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혼란과 역행을 상징해서 조상에 대한 예의가 부족한 행동으로 여겨질 수 있어요. 술잔을 돌리는 횟수는 보통 각 신위마다 한 번씩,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삼 회 이상 돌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전통적으로 술을 사용하지만 상황에 따라 가족의 동의 하에 차나 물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